삼월 이십삼일 미스터 트로트 스페셜 콘서트에서 원혁 씨의 무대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날 원혁 씨는 사랑하는 여자를 지키기 위해서 나왔다고 말하고 코미디언 이용식 씨의 딸 이수민 양과 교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깜짝 게스트로 이용식 씨가 나와서 합동 공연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이 방송 이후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과 해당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이용식 씨의 모습이 너무나도 상반된다는 것입니다. 원혁 씨는 미스터 트롯에서 탈락하고 조선의 사랑꾼이라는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은 이수민 씨가 출연을 신청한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출연 이유는 너무나도 다친 아버지 이용식 씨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혁 씨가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이유도 이용식 씨가 트로트를 너무 좋아해서 혹시나 그 방송을 보면 이용식 씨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열리지 않을까 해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이후에도 여전히 이용식 씨는 원혁 씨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용식 씨는 딸의 결혼을 상상만 해도 우는 정도라고 합니다. 아버지와 대화할 때 남자친구와 데이트 두 단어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한 번은 남자친구와 데이트하러 간다고 하니 이용식 씨가 왜 그런 자극적인 단어를 사용하냐고 하면서 전화를 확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또한 아주 잠깐 원혁과 마주쳤었던 이용식 씨는 택시에 타서 목적지를 말하지 못할 정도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차라리 딸이 자기 몰래 만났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요. 이 정도라면 심리상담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용식 씨는 결혼 후 팔 년 동안 아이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매일 새벽 기도를 다니면서 딸이든 아들이든 제발 한 명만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간신히 얻은 외동딸이니 얼마나 사랑을 했는지는 말 안 해도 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한 부성애가 문제일까요? 이성적으로는 자신의 딸도 결혼을 해서 자신을 떠나야 하는 게 당연하다는 것을 알지만 아직도 마음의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타 방송에서는 이렇게 극단적으로 딸의 남자친구의 존재를 부정하는 모습을 보여준 이용식 씨가 갑자기 스페셜 무대에서 남자친구와 같은 무대에서 노래를 하니 시청자들은 완전히 혼란스러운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방송 전에 연습을 하지 않았다면 할 수 없는 짜여진 춤 동작까지 하니 시청자를 우롱하는 게 아니냐는 비난이 쏟아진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남자친구의 존재를 부정하는 모습을 보여준던 이용식 씨가 아주 사이좋은 예비장인과 예비사위의 모습으로 같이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주니 시청자들의 비난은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세상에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냐, 당연한 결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비록 마음에 들지는 않고 인정하기도 싫지만 결국은 자신의 딸의 행복을 위해서는 원혁 씨가 잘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파격적인 무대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조선의 사랑꾼에서도 잠깐이긴 하지만 원혁 씨를 챙겨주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박명수 씨와의 전화통화에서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면 원혁이를 좀 챙겨달라고 박명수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체념한 마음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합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비난하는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탑세븐의 분량보다 원혁 씨의 분량이 훨씬 많았다는 건데요. 특히 우승자 안성훈 씨의 분량보다 원혁 씨의 분량이 세 배 이상 많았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입니다. 이것 또한 미스터트롯을 사랑해주신 시청자를 기만하는 행동입니다. 원혁 씨와 이용식 씨의 사연도 물론 좋지만 어디까지나 미스터트롯을 중심으로 해야 하는 방송이 마치 원혁 스페셜인 것처럼 원혁 씨의 분량이 현저히 많았다는 것은 시청률만 높게 나온다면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제작진의 얄팍한 생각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시청자들을 기만한다면 좋은 시청률을 기대하는 것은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